사랑이 사랑다운 것은 안중태. 사랑이 사랑다운 것은 그대가 속삭임으로 다가오기 때문입니다. 무더위에 시름을 앓던 마음에 그리움 한 점 안겨주기 때문입니다. 빨간 고추가 햇살에 익어가듯 우리의 사랑도 익어가기 때문입니다. 앞만 보고 달려온 인생길, 뒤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안겨주기 때문입니다. 사랑이 사랑다운 것은 좋은 인연에 감사한 마음 스며들기 때문입니다. 좁은 가슴에 미움을 지울 수 있는 용서가 스며들기 때문입니다. 사랑이 사랑다운 것은 두둥거리만 살던 나에게 하늘을 올려다보며 빈 마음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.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